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소망이 되시네.
만유의 높임을 받으소서.
만유의 높임을 받으소서. 영광 중에 계신 주 겸손하게 이 땅에 임하신 주 높여 찬양하리라.
나 주를 경배하리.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러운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러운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러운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네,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에 오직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이 시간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경배합니다. 이 고백과 함께 우리 더욱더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 죄인들을 살려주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유대 땅 그 있을 곳 없는 말구유 천한 곳에 임하셔서 온 인류를 구속하시고 또한 율법을 완성시키며 우리들의 삶의 지표를 예정해 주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도저히 갚을 길 없는 그 사랑을 아버지여 단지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불러주시고 또한 모든 씻은 죄를 씻어서 정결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일심제단을 섬기는 가운데 2018년도 이제 대강절 넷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주님 되돌아볼 때 주님께서 명하시는 지상사명이었지만은 감당하고자 나름대로는 애를 써서도 주여 다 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지키라 했는 법률을 다 지키지 못하였고 그 많은 모든 것을 다 금하지 못하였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부터 우리의 삶은 온전히 주님께 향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원래 못다한 모든 것들은 내년에 다 할 수 있도록 주님 능력 있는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능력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세상의 종말을 바라보면서 적그리스도들은 택한 백성도 삼키려고 눈을 부릅뜨고 설치고 있는 이 세대에 아버지여, 저희들은 너무나 약한 모습으로 노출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능하신 주님의 손길로 잡아주셔서 아버지여, 저들을 대적하여 능히 이길 수 있는 굳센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또한 이 민족의 주요 소원인 통일이 주님 복음으로 평화적으로 통일되어서 저 북한 땅을 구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3만 불의 경제시대에 7천만의 이결회가 하나로 똘똘 뭉쳐 나갈 때는 주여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진대열에서 주여 약한 자들을 도울 수 있겠사오니 아버지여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하늘의 권능을 더하시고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환자를 치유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위임하여 세워주신 조현철 목사님을 통하여 아버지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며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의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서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더욱 복되며 이 험한 세상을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나갈 수 있는 영적 양식을 공급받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내가 너를 지을 때는 나를 찬양하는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었노라고 말씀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는 종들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을 찬양할 때에 곡조 달린 기도가 되어서 하늘문을 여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는 찬양을 드림으로써 아버지여 찬양하는 종들과 그리고 다 함께 한마음으로 심령 깊은 곳에서 뿜어내는 찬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아버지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있을 재직회와 오후 찬양 예배에 아버지여 성탄 축하 발표회와 또한 크리스마스에 있을 우리 시온 찬양대의 칸타타 위에도 주님 한량없는 성령의 축복을 내려주시사 넘치는 은혜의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며 희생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일일이 찾아가 만나 위로하여 주옵시고 한 해의 모든 노고가 주님 앞에 아버지의 상달되어서 하늘 곳간에 주여 성령의 열매로 차곡차곡 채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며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피 흘려 목숨 바쳐 아버지의 선교하고 있는 선교의 현장과 선교사들에게 이 시간도 찾아가 만나주시고 아버지여 저들의 선교가 저들의 눈물이 저들의 목숨이 헛되지 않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서셔서 봉헌 찬양하시면서 봉헌하겠습니다.